방법이 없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안 하게, 안 하고 그냥 남들 욕 얻어먹는 것이 싫어서 그냥 안 하고 있으면은 강권적으로 나가게 하니까 제가 어떻게 안 합니까? 그런데 그걸 못하게 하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보기 싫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혐오감을 준다고. 저는요, 그분들한테 하라 그럽니다. 하세요. 왜 남의 눈치를 보느냐고요. 저는 갈 때마다 그 사람도 독려하고 그냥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주고 그렇게 봐요. 복음은 때를 얻든지 그리고 때를 얻지 못하든지 기회만 있으면 전하는 거예요. 남의 눈치를 보고 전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 예수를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도 너희들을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한다 그랬어요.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복음이 왜 무섭습니까? 왜 부끄럽습니까? 왜 복음 전하는 것이 그렇게 부끄러워요? 그냥 신앙이 없는 거예요. 나 그분들 용기 정말 좋고 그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사람들에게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아 그래도 그 마음속에 내가 예수 믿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지옥이라도 가면 어떡하지? 이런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런 갈등을 일으켜야 됩니다. 지금까지 복음 전하면서 어떤 복음을 전했습니까? 그런 잘못된 복음, 세속화된 복음 때문에 한국 기독교가 지금 굉장히 몸살을 앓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고 떼부자 되고 부자 되고 물질의 축복을 받고 이런 쪽으로 복음에 가서 지금 한국 교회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한국 교회 초대 목사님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분은 한 번도 물질 얘기 한 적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교회 쌀통을 만들어 놓고 그 쌀통에 그냥 교인들이 교회 오면서 쌀 한 줌씩 가지고 오면은 그 쌀 있으면 먹고 없으면 굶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오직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란 복음만 전한 거예요. 그런 한국교회 초대 그런 목사님들의 신앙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느 새부터 교회가 세속화되고 물질화되고 세상 사람들로 같이 돼버리고 나니까 교회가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가 해야 될 영역이 따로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는 않지만은 최소한 종교인들, 그 특히 목사들, 기독교인들은 최소한 자기들이 말하는 기준이 있으니까 그 정도는 살겠지 하는 가치관이 있어요. 자기들은 그렇게 못 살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과 똑같으니까, 차별이 없으니까 무시하고 외면하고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교회가 세속화되면은 교회는 아무리 힘이 없어요. 교회는 사람의 영혼을, 생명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거기 왜 물질이 들어가고 왜 물질의 축복이 들어가고 왜 그런 잘못된 복음이 그 속에 들어가는 겁니까? 지금 한국 교회가 힘을 잃어가는 것이 세속화된 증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바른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 전하면서 사람들 눈치나 보고, 복음을 전하면서 혹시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싶어서 막 일사오구를 하고 그냥 뭔가 만들어 붙이고 그런 복음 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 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게 분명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아멘. 아멘.